여름의 필수인 카라 원피스, 여름을 시원하게 만들어줄 필수 아이템 리뷰. 모험을 위한 최적의 선택, 바로 아델리입니다. 따분한 무거운 재킷은 이제 그만하세요. 내셔널지오그래픽 아델리 N252 UFT840 후드 점퍼라면 날씨가 변덕스러워도 걱정 없습니다. 이 획기적으로 가벼운 점퍼는 스트레치 소재로 만들어져 자유로운 움직임을 선사하죠. 등산, 캠핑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품질 덕분에 일상에서도 스타일리시한 매력을 발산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점퍼가 예상보다 훨씬 가볍고 착용감이 놀랍다고 입을 모읍니다. 무엇보다 긴 시간 착용해도 피로하지 않아 여행 시 최고의 동반자가 되어준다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내셔널지오그래픽 아델리로 새로운 자유를 경험해보세요. 날씬한 핏의 편안함이 더해진 혁신의 대명사. 매일 입는 팬츠가 불편하게 느껴지셨나요? 다양한 체형에 딱 맞는 바지를 찾기 어려우셨죠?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아델리 경량 카고 팬츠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 폴리에스터, 폴리우레탄, 나일론 소재로 신축성 없이도 믿을 수 없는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일자핏과 레귤러 핏으로 어떤 체형에도 완벽한 착용감을 선사하죠. 사용자들은 이 팬츠가 정말 편하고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린다고 극찬합니다. 특히 운동할 때 그 가벼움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 경험해보세요. 지금 아델리 카고 팬츠와 함께 새로운 차원의 편안함을 느껴보시길. 여름을 향한 스타일의 가벼운 혁신, 아델리 원피스를 만나보세요. 답답한 디자인의 여름 원피스는 이제 그만 잊으세요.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아델리 경량 우븐 원피스는 모든 체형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기본 핏과 A라인 스커트를 선사합니다. 나일론, 폴리에스터, 폴리우레탄 소재로 만들어져 무게감 없이 시원하고 반팔 디자인 덕에 여름에도 쾌적함이 지속됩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이 가벼운 착용감에 특히 감명받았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체형에 잘 맞아 만족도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원하신다면 지금 선택하세요.